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숭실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숭실대 입결을 보면은 점수대가 되게 많이 무너져 있어요. 그 어떤 애들이 있냐면 일단 삼짜리들이 있어요. 불문과, 작년에 저희가 썼었던 학과죠. 이 점 이 등급을 보고 삼 점 오 등급이 합격했었던 불문과가 평균 삼 등급으로 나왔네요. 그리고 국제법무학과, 어, 이거 좀 센 학과인데 어떻게 삼 점 일 등급 좀 세게 나왔네요. 그리고 정치외교도 이 점 구로 내려와 있네요. 이게 기본적으로 얘 이렇게 이 등급 초반으로 가야 되는 애가 지금 이 점대 후반까지 내려왔어요. 여튼 얘도 삼 점 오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얘도 이제 그 언저리에서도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할 수 있는 거죠. 야, 이게 대박이죠. 평생교육학과 평균 사 점 이 등급. 원래는 이 점대 초반의 학과가 갑자기 작년에 사 점 이 등급. 이게 문 닫은 성적이냐? 아니죠. 평균 점수죠. 그냥 오 등급도 들어갔다 이거죠. 와, 그러면 <laughs> 이거 엄청 쓰고 싶겠죠. 근데 그러니까 저희 거를 계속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 아, 이런 건 이제 쓰면 안 되겠구나, 이런 기본 상식 정도 갖고 계셔야 됩니다. 아, 저 삼 등급인데 이거 써볼까? 아마 나 이 점대 후반인데 이거 써볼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경제학과는 이 점 육 등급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고, 어, 상경계열에서는 여태까지 이 점대 중반 정도에서 이제 묶여져 있네요. 그 이과에서는 조금 점수대가 낮은 게 이 점대 후반 정도가 누가 있냐? 일단 건축학부 실내정, 그 실내건축 전공이 삼 점 삼 등급, 그러니까 삼 점대 초반이 나와 있어요. 원래 숭실대는 거의 이 점대 후반에서 끊기거든요. 그 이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게 삼 점대 초반까지도, 그러니까 평균이 삼 점 초반이면 이거는 이제 뭐 문 닫고 들어간 친구들 보면 삼 점대 중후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글로벌 미디어학부 이거 엄청나게 높은 건데 이게 또 삼 등급으로 또 이제 내려와 있네요. 어허, 숭실대가 여튼간 이과는 작년이랑 얼추 비슷해. 이 점 이, 이 점 삼, 이 점 육, 이 점 이, 이 점 삼, 이 점 오, 이 점 이, 이 점 일, 일 점 팔, 일 점 구, 이 점 삼, 이 점 이, 이 점 삼, 뭐 이렇게 얼추 비슷하죠. 뭐 이렇게 얘가 조금 내려왔다 정도, 그리고 얘가 좀 내려왔다 정도고, 이제 작년이랑 거의 비슷하면서 요 두 개가 조금 이제 많이 내려왔다. 근데 문과는 느낌이 조금 크게 크게 삼까지 내려온 애도 있고, 그리고 요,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이 점 칠의 행정도 조금 이상한 것 같고, 네 개, 평생교육 다섯 개, 경제학과가 이제 이 점 육 등급까지 내려왔다는 것도 좀 이상한 거예요. 이게 원래 이때도 이제 그 이천십구 학년도에도 경제가 제일 밑에 있었는데 그 다음에 튀어갔죠. 이 점 칠에서 이 점 일로 갔는데 다시 이 점 육까지 내려왔다. 그리고 이제 벤처중소도 여튼간 이 점 칠까지 갔다라는 건 삼 점대도 거의 들어갔다. 한 삼 점대 학생들도 이제 들어간 학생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데, 어, 일단은 저 같으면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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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지원을 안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그, 여튼 쟤네들 빼고 다른 학과에서 지원을 하든 아니면 다른 대학에서 지원을 하든 이제 그럴 거고, 숭실대는 이번에 학생부, 그러니까 작년이랑 달라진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최저 기준 동일하고, 근데 어, 학교장 추천으로 바뀌었다. 근데 추천의 제한의 인원은 없다. 이제 이게 이제 이번 시대는 숭실대입니다. 어, 다른 대학도 이렇게 무너졌으려나? 아니면 숭실대가 유독 무너진 학과가 나온 건지, 전체적으로 이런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 결과는 이렇게 나왔는지, 아직 서울 지역의 입시 결과가 공개가 거의 한 오분의 일 됐나? 막 해가지고 하나하나씩 깔 때마다 놀라워요. 어, 이런 일이 있었구나, 저런 일이 있었구나, 아, 이, 이런 거를 바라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까? 아, 일단 저건 너무나도 쓰고 싶을 텐데, 그럼 난 일단 저건 안 써야지. 그러면 일단 쓰기 싫은 대학은 어디가 있을까? 이제 이런 걸 계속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려준다고 해서 크게 도움이 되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작년에 낮았다고 올해 낮을 겁니까? 그리고 얘네들은 항상 이 점대 막 초반 중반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삼 점대 초중반이 나왔다고 한들 어, 그쪽으로 몰리겠지. 내년에도 뭐 삼 점대 초반, 사 점대 초반 이렇게 나올 일은 거의 없겠죠. 거의 없겠죠. 불가능하겠죠. 여튼 이천이십일 학년도 숭실대 이 입시 결과를 보고 이제 설레는 마음은 충분히 이야기했지만 어, 설레이는 학과를 쓰시면 안 된다. 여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숭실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고요. 음, 전체적으로 진짜 무너지는 판들이 작년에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올해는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왜냐면은 무너진 판으로 다들 몰려갈 테니까 어, 덜 무너진 판, 덜, 덜 쓰고 싶은 대학, 덜 쓰고 싶은 학과는 무조건 나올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